자, 냄비 이거 좋을 것 같아요. 냄비 중요합니다. 뼈 버려. 냄비. 뼈 버려. 냄비. 오케이. 냄비 이제 뭔가 요리를 해 먹을 수 있겠죠. 어우, 야, 여기 완전 득템인데? 큰 돌 버리고. 아, 왜 이렇게 어두워. 왜 이렇게 어둡니? 아, 한숨 잘까? 여기서 잘까? 여기서 자도 되나? 여기서 자도 될까요? 아, 지금 여기 어떻게 왔는지도 모르겠네, 나는. 아, 자도 될까? 일단 하나 먹어볼까? 탄수화물 많이 올랐네요. 안정권. 아니, 잡아. 뭐 죽게 하겠어? 12시 56분. 한숨 더 자겠습니다. 아침 8시까지. 5, 6, 7, 8시 일어났죠. 자, 이제 밝아졌네요. 여기 뭐 사람이 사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완전 푹 잤는데도 불구하고 뭐가 안 나왔으면 아무 문제 없는 거죠. 일단 폐가라는 얘기고, 또 뭐가 없을까요? 이게 무슨 소리? 아, 스치는 소린가 내가? 깜짝 놀랐네. 자, 뭐 또 가져갈 거 없나? 녹슨 마체테. 내구도 100짜리네요 또. 게다가. 자, 도끼 버리겠습니다. 도끼 버리고 마체테 챙기고요. 야, 죽인다. 마체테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좋습니다. 득템. 뭔가 여기서 굉장히 많이 얻어가네요. 여기 뭐가, 이 무슨 나무지? 농장 같죠? 농장 같아요.
뭐야? 아이, 숯 버려, 숯 버려. 일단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 거머리. 너 어디부터 있니 너? 아, 진짜 거머리 귀찮아 죽겠네. 어디야 거머리? 이쪽이야? 아이씨 새끼 그냥. 또 어딨어? 에이씨 새끼 그냥. 아, 요 엔진 이거 이런 거 가져가면 안 되나? 전기도 쓸 수 있는데? 돌칼 버리고. 전등 이런 거 좀 가져가자 좀. 아유 정말. 자, 일단 복귀하겠습니다. 오늘 득템이에요. 냄비를 얻었기 때문에 저기로 가면 왠지 안 될 것 같아. 자, 알 수 없는 과일. 몸 상태는 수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수분 마시기, 먹기, 먹기, 먹기. 고기는 상했습니다. 다 버리겠습니다. 자, 먹기. 아직, 예, 충분합니다. 아주 튼튼합니다. 지금 몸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50에 26이죠. 자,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저거 뭐야? 대나무다! 하나, 둘, 셋. 원주민 소리죠. 모닥불 버려. 잠시 숨을 죽이고 <laughs> 있겠습니다. 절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오해 마세요.
몰래나리아 붕대로 바로 제작해서 가져가겠습니다. 자리가 없기 때문에. 아, 또 있네요. 아, 쟤네는 비 오는데 저러고 있어. 점점 가까워지는데? 두 명이 있습니다. 두 명. 피해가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세이브가 우선이기 때문에 마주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식은 바로바로 먹겠습니다. 저 스낵은 자기 전에 먹으려고요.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먹는 과자가 제맛이죠. 근데 우리 집 좌표가 뭐였지? 우리 집 좌표 뭐였지? 50에 23이었나? 일로 가면 반대잖아. 아, 잠깐만. 우리 집 주소, 우리 집 좌표 뭐였지? 나 메모해 놓은 거 있었는데? 우리 집 좌표, 우리 집 좌표, 우리 집 좌표, 우리 집 좌표 어디 있더라? 아, 53에 20. 53에 20입니다. 53에 20. 자, F 53에 20이니까 북쪽으로 가야 되죠. 잠깐만. 53에 20 이쪽으로 가야 되네. 반대로 갈 뻔했네. 자, 뛰어가진 않겠습니다. 뛰어가면 그 육식동물들한테 어그로 끌린다는 얘기를 제가 어디서 들었거든요. 알 수 없는 과일. 지금 탄수화물이 지금 귀하기 때문에 저한테는 53에 25.
자, 잘 찾아왔죠? 그래도 나름. 오, 담뱃잎이네요. 아르마딜로도 있네, 저기. 둘. 담배잎이 더 안 들어가나? 3개 이상 안 들어가네. 아, 아깝다. 버려! 자, 아르마딜로를 어떡할까요? 잡죠, 뭐. 휙! 딜로야, 미안해. 널 죽일 수밖에 없는 날 이해해다오. 널 죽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날 이해해주길 바래. 죽일 수밖에 없다는 걸. 자, 여기는 진흙탕 뛰어가겠습니다. 집 바로 앞에니까요. 자, 여기도 원주민 나타나는 자리인데, 재수없으면 여기서 원주민 만나는데, 원주민이 요 나무 요쪽 주변에서 노래 부르고 있는 걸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자, 일단 없으니까 뛰어갈게요. 이 자리도 뭐가 있네. 뭐 지을 수 있는 자리네요. 53에 20. 거의 다 왔습니다. 요것만 올라가면 집이죠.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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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습니다, 여러분. 저장. 아, 야, 왜 때리고 그래? 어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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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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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지금 뭐하는 짓이야, 너? 집을 왜 부셔? 제정신이야, 지금? 어? 아, 이 마체테 쓰니까 그렇구나. 아, 진짜 제정신이니, 너 지금? 집을 부셔, 니가? 배가 불렀구나, 아주. 어? 배가 불렀어.
지금 이게, 어? 바나나 잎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알아? 네가 지금? 아, 이게 마체테가 이게 간격이 크네요. 이게 사거리라 그래야 되나요? 사거리가 크니까 위에 천장을 때리나 봐요. 아, 나 참. 어쩐지 소리가 좀 이상하더라니. 의심을 했어야 됐는데. 아, 참. 아, 그 와중에 또 비와. 그 와중에 비와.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자, 빨리 보수 작업 하겠습니다. 보수 작업. 둘, 셋. 오, 야, 야, 세 번밖에 안 돼. 마체테 죽인다. 어? 아이템, 아, 아무튼 오늘 탐험은 대성공이네요. 대성공. 얻어온 게 많습니다. 자, 바나나 잎 하나 더. 항상 그렇게 하나씩이 남죠. 하나가 부족하네. 여기에 또 바나나 나무가 있다는 거. 둘, 세 번. 자, 이건 다 모아 놓겠습니다. 가져갈 수 있을 만큼 다. 아, 여기도 있었네? 일단 더 많으면 좋으니까요. 자, 봅시다. 먼저 불을 지피겠습니다. 불을 요쯤에, 아, 꼭 이렇게 필요할 데 없어. 자, 핸드드릴, 말린 잎을 불을 붙이고, 밑에 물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여기 밑에 물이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는데 걱정 없습니다. 위에 비를 막아주는 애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요. 여기에 방금 그릇을 구하면서 얻어온 것이 이제 얘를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합니다. 냄비, 이 냄비하고 숟가락. 이 숟가락은 무슨 용도지?
스프 같은 걸 먹을 수 있게 되나? 일단 뭐 긴 나무 가지를 찾아야 돼요. 긴 나무 가지 여기 하나 남은 거 있었죠. 뭐 많이도 필요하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총 6개가 필요하네. 일단 뭐 마체테가 있으니까 어렵지 않죠. 셋, 넷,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똑같네요. 마체테랑. 야, 어디까지 날아가냐? 어? 긴 거 하나 날아갔는데 이게 나무까지였나? 어디로 날아갔지? 아니, 뭐 이렇게 다 산산이 부서져? 아, 긴 게 안 나온 건가? 아니면 멀리 날아가 버린 건가? 에이, 생 노가다 했네. 5, 6, 7, 8개. 자, 긴 나무 가지 2개 나왔습니다. 긴 나무 가지 2개, 긴 나무 가지 2개, 긴 나무 가지 2개, 긴 나무 가지 2개. 또 구하러 갈게요. 이번에 조금 두꺼운 걸 자를까요? 통나무가 사실 지금 필요는 없는데, 아니야. 그냥 필요할 때 필요할 때 그때그때 이용하는 걸로. 긴 나무 가지, 긴 나무 가지 2개, 또 2개 나왔습니다. 3개 이상은 안 나오나 봐요. 하나, 2개. 하나만 더 구하면 됩니다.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어디서 구할까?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 이 긴 나무 가지. 긴 나무 가지. 저 2개씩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3개다! 3개 나올 때도 있구나. 자, 일단 여기다 세이브. 여기다가 냄비를 얹어주고, 자, 여기다가 고기도 일단 구워주고, 애벌레는 여기다 구울게요. 먹기, 먹기, 먹기. 자, 야, 뭐야 이거. 코코넛이 뭐 이렇게 세? 야, 코코넛이 뭐 이렇게 세?
오우씨. 자, 이에 물을 끓이고, 아, 행복해. 수확. 코코넛 죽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나? 못 만드네. 못 만듭니다. 되지 않았던 것이었다. 자, 오늘 많이 배웠다. 뭔가 책도 많이 채웠죠. 공책도 지금 그릴 받침대 나왔고요. 일단 대나무를 오늘 있다는 걸 발견을 하긴 했고요. 뭐 더 없나? 아니, 뭐가 많았는데? 많았던 것 같은데? 느낌인가? 자, 일단 뼈칼. 뼈칼까지인가? 뼈칼까지인가? 아, 이거 예전에 배웠었네. 구근. 구근 뿌리를, 아, 뿌리 다려 먹어라 그랬어. 맞아. 알 수 없는 과일, 버섯, 알 수 없는 버섯, 과일, 끝인가? 거머리, 식중독, 벌레. 아, 아까 맞아 죽어가지고, 아. 자, 요리 나왔습니다. 요리 시간이 감소합니다. 타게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요리 원래 있었구나. 제작. 23, 동물 수확, 창낚시. 아, 뭐가 없네. 아, 뭐야. 마시기. 아르마딜로 고기. 자, 영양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단백질이 지금 없죠. 단백질. 아르마딜로 고기 먹어주고요. 애벌레가 있는데, 아, 이거 먹으면은, 아, 분별력 떨어졌어. 다시 올리면 되죠. 뭐, 불 옆에 있으면 다시 올라갑니다. 불 옆에 있으면 올라가요. 코코넛 그릴. 잠깐만요. 얘를 또 여기다 한번 넣어줘 보고. 코코넛은 여기다가 버리고, 담배잎을 한번 다려볼까? 담배잎을 다리면, 오, 뭐가 다려져요. 지금 담배잎을 다리면 뭐가 될까요? 자, 코코넛 통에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안 들어가네. 버려졌어.
아, 담배잎 하나 버렸어. 피라냐 고기 탄 거? 탄 거 끓이면은 안 끓여지네. 안 끓여지죠. 아, 숟가락! 혹시 이건가? 숟가락으로 안 되네. 안 되는 것이었다. 안 되는 것이었다. 아! 아, 혹시 이것 때문인가? 비어있음. 아, 이걸 이제 그릇으로 쓸 수가 있네. 아, 이건 숟가락은 뭐야? 뭐 별거 없잖아. 일단 숟가락 혹시 모르니까 옆에다 놔두겠습니다. 무슨 용도인지는 모르겠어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야, 부시지 마. 너 아까부터 좀, 얘가 이렇게 파괴적이니, 너는? 어? 이렇게 파괴 본능이 그렇게 휘둘리면 안 돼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 네가. 너무 어두워졌어. 자, 숯도 많으니까 담배잎을 다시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로운 시도 좋습니다. 지금 마시기. 일단 뭐 별거는 없는데, 중요한 건 이걸 마시면 독해독의 효과가 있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일단 그렇습니다. 아, 네. 거머리가 붙어 있네요. 거머리 이놈 새끼 또 어디 붙어 있을까? 거머리 어디 붙어 있, 얘 이놈 새끼, 에이 이놈 새끼 떨어져라. 어쭈구리. 아. 자, 저장 한번 하겠습니다. 저장 한번. 저장하고요. 네. 오늘도 지금 1시간 20분, 30분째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게임 일단 1시간 반 했고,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오늘.
일단 한동안은 제가 이 게임을 계속 할 건데, 새로운 게임이 좀 필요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는 아마 제가 아직 지금 검사, 이것저것 뭘 할지, 검색을 많이 해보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공포 게임 쪽을 아무래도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공포 게임 쪽도 한번 제가 지금 알아보고 있으니까 조금 기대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추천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계시면 구독과 추천 버튼 그리고 알람 버튼까지 같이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히 쉬시고 내일 뵙겠습니다.